네, 이렇게 보이는 거 한번 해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거는 우리가 흔히 사십 번 문제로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기본적으로 어떤 거를 맞추는 거냐면 여기에서 들어가는 단어들을 맞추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일반적으로 실험 같은 것이 나오죠. 실험이 나와서 두 가지 사례를 비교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니면 두 가지 경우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를 독해를 하면서 파악을 하라는 문제예요. 그런데 한 가지 꼼수가 있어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를 우선 여기다 넣어 보시는 것도 하나의 꼼수가 돼요. 하나의 방법이 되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여기서 두 가지, 뭐 일 번이나 삼 번처럼 두 가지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일 번이라고 삼 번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 일 번 하고 삼 번이라고 하면 일 번하고 삼 번, 삼 번은 상반되는 내용이에요. 이 안에서 들어가서 말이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에서 들어가서 말이 되는 두 가지 보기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보기가 서로 상반된 내용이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있는 거 일 번하고 삼 번 중에 한 가지가 정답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르게 독해를 하면서 내용을 파악하면 되죠. 그러니까 원래대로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거냐면 여기 있는 실험이나 두 가지 경우를 통, 두 가지 경우를 독해를 통해서 보기를 읽고 아래에 있는 선지를 대입해서 정답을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한데, 혹시나 시간이 없고 그러시면 어떻게 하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여기 있는 보기를 먼저 넣고 말이 되는 두 가지 정도를 찾고, 아니면 여기서 한 가지가 말이 되는 두 가지긴 한데 한 가지는 우리의 생각이랑 정반대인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까지만 파악을 하고 독해를 하면 오히려 독해가 더 쉬워질 수도 있어요. 아, 대략 내용이 이런 것이구나. 이렇게 하면서 접근을 하면 사십 번 문제는 조금 더 쉽게 접근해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요거를 좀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